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.